이번 시간에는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교환, 수리, 검사하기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정비의 삼십오 페이지부터 육십삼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은 심장이다. 자동차 엔진 정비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진만 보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엔진 정비 누구나 할 수 있다. 공필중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하이브리드 전자제어 장치 교환, 수리, 검사하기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네, 하이브리드 전자제어 장치 점검, 진단, 조정하기와 함께 학습하기를 추천해드리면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을 정비하는 데 있어서 다른 차량보다도 조금 더 주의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음, 아마도 전기에 대한 주의가 아닐까요? 엘피지, 엘피아이나 씨엔지 같은 경우에는 가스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했던 것처럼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전기를 사용하잖아요.
딩동댕, 맞습니다. 전기감전에 대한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작업 전에는 절연장갑, 안전복, 그리고 소화기와 전해질을 닦을 수 있는 수건을 준비하고 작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오늘 질문도 맞추고 출발이 좋은데요. 이 기분 유지하면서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브이제이 엔진맨 만나보고 가겠습니다. 엔진 정비 스타트!
스타트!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에 자주 발생하는 고장에는 무엇이 있을까? 전문가를 만나기 위해 의정부로 향했다. 전문가 발견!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업현장 교수 오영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운전 중에 보시면은 일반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해서 어, 특별하게 다른 거는 없고요. 그 하이브리드 차량은 단지 기존의 동력 발생장치와 동력 전달장치 사이에 모터가 들어가고 그 모터를 아, 트렁크 룸 쪽에 있는 고전압 배터리에 의해서 모터를 구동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래서 어, 약간의 그 운행 중에 좀 일반 차에 비해서 좀 조용하고 가속 응답성이 좀 부드럽고 어, 출력이 좀 유리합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자체는 전기자동차가 아니고 하이브리드 자체는 엔진만 회전하게 되면 계속적인 고전압 배터리 충전이 되기 때문에 고전압 배터리에 의한 전, 전기를 사용하여 모터를 구동하기 때문에 아직 그런 고장률은 없습니다. 동력 발생장치와 전달장치 사이에 모터가 있는데 그 사이에는 엔진 클러치라는 게 작동이 되는데요. 일종의 어, 변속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 모터를 돌려줄 거냐 아니면 변속기 쪽에서 변속을 할 거냐 그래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변속이 되는 그 순간 약간의 이질감만 있을 뿐이지 그건 고장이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자체의 고장일 경우에는 가속이 제대로 안 된다거나 약간 울컥거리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계기판에 당연히 고장 경고등이 표출되겠죠. 느낌은 알 수가 없고요. 계기판에 고장 코드가 뜨는 거죠. 어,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라는 자체는 또 실제 계속적인 운행보다도 또 감속하는 경우가 있는데, 감속하는 경우에는 바퀴가 엔진을 돌려주고 배터리를 충전하는 그런 회생 제동 단계도 들어 있습니다. 아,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대략 약 이백팔십 볼트의 고전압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하이브리드를 전문적으로 취급할 수 있는 그런 전문 업소에서 정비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항, 하이브리드 정비는 좀 더 조심스럽군요. 스튜디오 받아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하이브리드 전자제어 장치 정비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NCS 어떻게 될까요?
제가 영상을 준비해뒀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 배울 내용의 NCS 정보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이 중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교환, 수리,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중 교환, 수리, 검사하는 방법을 학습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학습을 마치시면 제조사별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의 종류 점검 방법에 따라 관련 부품을 교환할 수 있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관련 부품을 분해, 조립 순서에 맞게 교환할 수 있으며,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에 대한 점검, 진단 결과에 따라 관련 부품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분해, 조립 절차 계획을 수립하여 구성 부품을 교환할 수 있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의 구성을 파악하여 규정값에 맞게 수리할 수 있으며, 정비 지침서에 따라 교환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수리 후 정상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정비 지침서에 따라 수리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수리 후 정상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시운전, 재점검을 통해 제조사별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의 종류에 따른 규정값을 검사할 수 있으며, 하이브리드 주행 모드에 따른 시운전 및 재점검을 통하여 제조사별 하이브리드 전기장치를 확인하여 판독할 수 있습니다.
정비 지침서에 따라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의 작동 상태, 장치 성능에 대한 검사 절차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학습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여러분은 하이브리드 작업 전 사전 작업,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관련 부품 탈부착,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관련 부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수학습으로는 연료장치 정비, 엔진 점화장치 정비, 가솔린 전자제어장치 정비, 디젤 전자제어장치 정비에 대해 학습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용으로는 에이치브이, 비엠에스, 에이치피씨유, 에이치씨유, 엠씨유, 엘디씨, 비엠에스, 모터, 고전압 배터리, 진단장비, 서비스 데이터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전자제어 장치의 내부를 자세히 볼 수 있다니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그 좋은 긴장감을 갖고 저와 함께 가보시죠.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엔진 정비 스타트!
다.
자, 교수님, 이번에 저희가 함께 배워볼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예, 하이브리드 전기장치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한 부품에 대한 교환, 또한 수리, 점검하는 항목들을 이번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저희가 고압 우리가 그 케이블 라인이죠. 이쪽 라인에 이제 교환 작업을 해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미 어 우리가 뭐 에이치피씨유라고 하는 어셈블리 장치에서는 메인 우리가 파워 케이블 장치를 우리가 고전압 배터리에서부터 이렇게 다 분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 라인 계통에 보게 되게 되면 우리가 뭐 엔진 클러치라든지 아니면은 어 우리가 어 스타팅 뭐 generator라고 하는 hydronic 뭐 어 장치라든지 아니면은 냉각수를 순환시켜 줄 수 있는 전자 워터 펌프라든지 이런 쪽이 다 기본적으로 뭐가 돼 있냐면은 특히 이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어, 어 hydronic 뭐 start generator라고 하는 어 에이치 에이치에스지라고 하는 뭐 약자를 씁니다. 뭐 메이커사마다 부르는 것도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이쪽 라인도 지금 이렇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죠. 고전압. 그 다음에 클러치 쪽이나 우리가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중요한 전기 모터 쪽으로도 다 삼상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라인 부분에 대한 케이블을 교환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락장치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한쪽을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쪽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똑같이. 자, 락 핀을 당연히 위로 들고 여기에 있는 레버를 위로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올리셔야지 완전히 제거가 되면서 커넥터를 빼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특히 이 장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기본적인 락 장치가 있고 레버를 또 이렇게 제끼셔야 돼요. 그래야지 완전히 우리가 커넥터 단자에 있는 하우징에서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상으로 되어 있죠. 세 개의 선으로 고전압 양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황색으로 되어 있는 고압 케이블을 갖다 우리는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이제 그 교환하는 항목으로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에이치피씨유라고 하는 저, 컨트롤 유닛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start generator라고 하는 hydronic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제 냉각수가 기본적으로, 또 하나 바로 이 냉각수가 엔진에 의해서 구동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구냐면은 별도로 컴퓨터 명령을 받는 전자 워터 펌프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 계통은 이제 항상 냉각수가 순환이 되면서 항상 일정한 온도를 유지를 좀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것 중에서 우리가 전자 워터 펌프를 한번 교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이 교환 작업을 하기에 앞서 가지고 어, 기존에 있었던 냉각수들은 충분히 배출을 좀 시킨 다음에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 교환이 완료되고 난 다음에는 다시 냉각수 보충을 하셔야 되겠죠. 냉각수만 보충해서 되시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디에스라든지 특정한 종합 테스트기 장비 같은 경우에서는 공기 빼기를 할 수 있는 액추에이터 별도의 기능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반드시 교환 후에 이 계통은 교환 후에 냉각수 보충, 그 다음에 냉각수에 들어가 있는 기포와 같은 공기 빼기의 작업 등을 액추에이터 기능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반드시 작업을 해야지 완전하게 작업이 완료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작업 한번 해볼까요? 예. 자, 항상 어, 이런 전자장치, 전기장치에서는 전기의 커넥터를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워터 펌프, 전자 워터 펌프가 고정되어 있는 볼트 등을 제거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위는 이제 고전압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편안하게 일반적인 면장갑을 끼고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예. 뭐 냉각계통은 어느 정도 이상의 좀 높은 열에 고착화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고정장치인 클램프를 제거했다고 바로 빠지는 것은 아니라 이 안에 고착 상태로 되어져 있으니까 좀 약간 이완을 시켜서 탈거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전자 워터펌프를 탈거를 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 우리 교수님과 함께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예, 교환 및 수리하기에 대해서 함께 배워봤습니다. 교수님, 저희가 이제 뒤쪽으로 와봤는데 뒤쪽 오니까 여기에 이 배터리가 뒤쪽에 있는데요.
네, 고전압 배터리. 예, 예.
네, 고전압 배터리. 야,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핵심이자 심장이죠.
예, 전기 모터를 구동시키기 위한 가장 핵심 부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야, 알겠습니다. 요게 어떻게 보면 고장나면 이 차량은 수명이 좀 다할 수 있는 굉장히 좀 고가의 좀 장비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뭐 그, 그렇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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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앞서 어떤 단품 점검을 이제 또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저희가 좀, 어, 해야 할 좀 주의사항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네, 지금부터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점검 또는 교환을 할 때 가장 필요한 공통적인 작업 안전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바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먼저 중요한 게 이 어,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우리가 고전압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안전에 관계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일반적으로 면장갑을 끼고 있지만은 어, 우리가 절연을 위해서는 반드시 전기가 통하지 않는 이런 고무장갑, 이 고무장갑이 혹시라도 어디가 손상이 있거나 그렇게 되게 되면은 전기가 감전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전에 미리 바람이 새지는 않는지 사전에 반드시 확인을 해가지고 이상 유무를 확인 후에, 또는 작업을 할 때 사용되고 있는 공구들 같은 경우도 차체랑 접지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사전에 절연을 취해 가지고 절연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안전하게 어, 테이핑을 한다거나 이런 준비를 통해 가지고 사전 준비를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안경 같은 보호 안경 같은 경우도 반드시 사전에 좀 착용을 해줘 가지고 혹시라도 작업 중에 발생될 수 있는 안전에 대비를 하고, 그리고 반드시 작업에 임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떠한 하이브리드 작업을 하든 간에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고전압을 차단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고전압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배터리 마이너스, 우리가 일 차 저압용 배터리 마이너스를 탈거를 하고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고전압 배터리에서 연결되고 있는 라인 중에 중간에 차단기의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안전 플러그라는 거를 사전에 제거를 해서, 또한 안전 플러그가 탈거가 된 상태에서는 다른 작업자에 의해서 재장착을 한다거나 다른 작업자가 작업 중에 그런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하는 작업자가 안전 플러그를 잘 보관 관리를 할 수 있게 조치를 하고 작업에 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걸 바탕으로 이 작업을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이미 절연 준비가 완료된 연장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일 차용 저압 배터리의 마이너스부터 탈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마이너스 쪽을 안전하게 제거를 해주신 후에, 자, 이렇게 안전을 사전에 준비된 음, 도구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일 차 저압 배터리 마이너스를 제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고전압 우리가 파워 케이블 쪽으로 연결되고 있는 라인에 중간 차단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이제 안전 플러그라고 얘기하는데, 메이커사에 따라서 안전 플러그를 탈거하는 방법은 어, 차이가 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자, 이렇게 그 고전압에서 차단기 역할을 해주는 안전 플러그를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전 플러그는 반드시 작업자가 안전하게 보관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작업에 임하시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안전 플러그를 탈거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고전압이나 라인에서는 잔존 전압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죠. 그래서 충분히 안전 플러그가 탈거된 이후에도 오 분에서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상 기다렸다가 잔존하는 전압이 차량마다 규정 전압 이하로 떨어지고 난 이후에 확인 후에 그 다음 작업이 바로 진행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고전압 배터리를 탈거하기 위해서 케이스 부분을 이제 탈거를 진행을 하도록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반드시 지금 단계에서부터는 이렇게 절연, 안전이 확보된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케이스를 저희가 탈거를 하니까는 이렇게 고전압 배터리가 지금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고전압 배터리 쪽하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메인 휴즈 브레이크 쪽하고 메인 파워 휴즈 쪽하고 연결되고 있죠. 여기 부분부터 상당히 이제 조심하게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이미 사전에 어, 작업을 할 수 있는 연장들이나 공구들에게 절연을 이미 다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이렇게 탈거가 된 고압 라인부 지금 이제 제가 너트를 뺐는데요. 뭐 천천히 안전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탈거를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이런 데가 서로 간에 이제 단락이 되거나 차체 어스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케이블을 빼내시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안전, 예, 절연을 시켜놓은 이러한 피복 장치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감싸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야 차체나 어스, 차체의 어스나 서로 간에 단락되는 것들을 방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장치를 해놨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또 연결되고 있는 나머지 부분도 한번 같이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기본적인 너트를 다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질적으로 완전히 다 이렇게 파워 휴즈 같은 경우 부분들 같은 경우도 다 탈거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전원을 시켜주셔야 되고요. 옆에 보이는 게 바로 뭐냐면은 하이브리드 차량의 이제 고전압을 포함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유니트, hydro 장, 장치만 제어해주는 이제 컨트롤 유니트가 이렇게 별도로 되어져 있고요. 커넥터 이런 부분들 다 탈거하고 하고 나머지 차체 부분 다 분리한 다음에 우리가 고전압 배터리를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작업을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파워 케이블이라든지 고전압 쪽에 있는 케이블 등은 반드시 어, 탈거할 때에도 장비나 이런 데에다도 절연을 시켜서 안전을 확보를 해주셔야 되지만은 케이블 같은 경우도 반드시 차체랑 어스가 안 되게 이런 골무 형태의 이런 절연 장치들을 통해 가지고 반드시 탈거 후에도 어, 이렇게 절연을 시킬 수 있게 뭐 이렇게 안전을 이렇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요 배터리, 이제 고전압 배터리를 탈거를 할 때 메이커사마다 좀 차이가 나지만은 이 차종 같은 경우는 한 이백칠십 볼트의 고전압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 배터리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하나당 전기를 충전하고 공급을 할 수 있는 단전지라고 하는 셀이 이 모델은 한 칠십이 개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 뭐 칠십이 개라고 하는 건전지 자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각각, 어, 여덟 개씩, 하나당 또 여덟 개씩의 셀이 총 물려가지고 팔, 구, 칠십이, 칠십이 개의 셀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건전지라고 하는 충전 장치가 들어가 있고요. 각 셀마다 한 삼 점 칠오 볼트의 전압을, 어, 어, 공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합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백칠십 볼트, 물론 메이커사에 따라서 약간의 좀 차이는 있습니다. 모터를 구동하기 위한 기본적인 기전력이라고 하는 전기의 힘은요. 그래서 이 차이는 보통 한 요 모델은 한 이백칠십 볼트 정도의 기전압을 가지고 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저희가 어, 이 전기장치 단품 점검하기 전에 주의사항과 또 작업을 함께 해봤는데요.
예, 예.
다음은 제가 또 어디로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차단을 완전히 제가 이제 작업을 이어서 하고 난 이후에 앞쪽으로 넘어가 가지고 어, 고전압에 연결되고 있는 라인 쪽 그 부위들 단품 하나하나를 좀 탈거를 해서 거기에 이상 유무 점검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이동하시죠.
예, 예.
네.
자, 교수님, 저희가요, 이 하이브리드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이 배터리를, 고압 배터리를 저희가 교환을 해가지고 단품으로 딱 가져왔는데, 여기서 저희가 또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단품으로 이렇게 딱. 예. 예, 예. 음, 얘도 잔류전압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비나 점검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안전장치를 취하신 상태에서 점검이나 이제 뭐 이렇게 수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시고요.
음. 음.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일단 배제를 하시고 제가 이제 겉에 서비스 케이스를 제가 한번 탈거를 해볼게요.
네. 네. 지금 이거 괜찮은 거, 굉장히 위험한 거죠?
예, 막 만지셔가지고 단락시키면 잘못하면 이 상태에도 잔류전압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게 단락되거나 그러면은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정도로 굉장히 위험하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환 수리 쪽 부분에서 고압 배터리가 하이브리드의 핵심이잖아요.
예. 음. 네.
이렇게 완전히 아까 작업을 이어서 탈거가 지금 된 상태다 보니까는 여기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볼 거 한두 개 간단히 보고 이 부분은 우리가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뭐 일단 함부로 만지시면 안 되시고요.
네.
지금 외부에서 보면 여기 제가 지금 이미 파워 릴레이나 어, 고압 배터리를 제어해 줄 수 있는 컨트롤 모듈이라고 하는 비씨엠을 일단 탈거를 해놓은 상태고요.
음. 음.
순수하게 고압 배터리만 놨는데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배선들이 보이시죠?
네, 있네요.
어, 보면 여기도 보면 위에 흰색, 검정색, 그 다음에 파랑색 해서 세 개의 배선이 연결되고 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하나 배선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요것들이 다 뭐냐면 온도 센서예요.
온도 센서.
네, 온도 센서. 왜?
오.
왜냐면은 고전압을 만드는 배터리다 보니까는 온도 상승에 따라서 비씨엠이라고 모듈에서 통제를 해야 돼요.
음.
예. 우리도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도 너무 과열되게 되면 냉각팬이 구동이 돼가지고 냉각을 시키죠.
네, 냉각시키죠.
엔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미 탈거되어 있지만 냉각팬 계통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런 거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비씨엠이라고 하는 modulator에서는 각 부위 온도에 따라서 외부 공기 온도랑 비교를 해가지고 온도에 따라서 이제 냉각팬 구동이나 또는 제어를 하기 위해서 이 온도 센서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하이브리드라고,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요 배터리 장치, 고압 배터리 중에서 보시면은 요 볼까요? 마이너스 플러스 보이시죠?
네.
예, 그러면서 요게 한 케이스예요. 요걸 우리가 모듈이라고 하시면 돼요.
음. 모듈.
덩어리다.
네.
근데 제가 한번 쭉 쉬어보면 이게 몇 개의 모듈로 쭉 되어 있냐면은요, 스물여덟 개예요.
스물여덟 개요?
예, 스물여덟 개 각각의 모듈 안에는 각각의 전기의 충전과 생성 공급을 할 수 있는 셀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몇 개나 들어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일단 스물여덟 개 모듈이에요.
어, 그냥 한 오십, 오십이?
예. 오십이? 요거 하나에? 예, 건전지, 예, 쉽게 보세요.
아, 이거 하나예요?
건전지가 몇 개나 있겠냐. 건전지 하나가 다 작동을 할 수 있으니까 요 셀 안에
네. 한 뭐, 한 두 개?
두 개.
네.
아, 요 모델은 차마다 메이커사마다 좀 차이는 나고요.
네. 네, 네.
여섯 개 들어가요. 여섯.
여섯 개가 들어간다고요?
예. 그러면 스물여덟 개 모듈에 각각 한 모듈에 여섯 개 셀씩 건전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네. 네.
이걸 다 합치게 되게 되면 얼마 정도나 되느냐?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육, 팔, 사십팔, 오, 십이, 백육십팔.
예, 예, 아, 백육십팔 셀. 예.
네.
그리고 각각의 셀이 전기를 만들 수 있다고 그랬죠.
어, 네.
그게 한 일 점 이 볼트 정도.
음, 일 점 이, 백육십팔.
그러면 일 점 이 곱하기 백이십, 백육십팔. 그러면 약 얼마 정도 나오겠어요?
그렇게는 계산 못 하겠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제가 미리 한번 딱 계산을 해봤는데요.
네, 거기서부터 못 하겠네요. 네, 미리 해보셨어요?
예, 그 미리 해봤죠, 제가.
네, 네.
그래서 약 이백일 점 육 볼트 정도 나와요.
아, 이백 볼트.
약 이백 볼트죠, 이백 볼트.
이백 볼트만 해도 이렇게 좀 조그만 작은 여기에서 이백 볼트 이상이면 굉장히 큰 출력 아닙니까?
예, 예, 예.
네.
그래서 고압 배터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점검하거나 다룰 때에도 반드시 작업자가 절연을 할 수 있는 안전장치 보호구를 착용한 후에 이런 것들을 탈착을 하거나 또는 점검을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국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제가 아까 탈거하거나 일부 모델에 따라서는 지금 얘는 백육십팔 개 정도의 셀이 들어가지만은 보통 칠십이 개 정도의 셀.
음. 음.
그래서 그 셀 하나가 각각의 삼 점 칠오 볼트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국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이백칠십 볼트 정도 전후로.
오.
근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백칠십 볼트 똑같은 모터를 구동시키는데 이백칠십 볼트로 구동할 때가 더 효율이 좋은 건가요? 이백 볼트로 똑같은 에너지 파워를 낼 때가 더 좋은 건가요?
당연히 이백 볼트 할 때죠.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의 기술은 얼마만큼 고압 배터리가 더 낮은 단계의 기전압을 가지고 동일한 성능의 모터를 구동을 시킬 수 있느냐가 바로 기술이겠죠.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다는 거 우리가 고압 배터리를 탈거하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교수님과 함께요. 예, 고압 배터리를 함께 이 탈거해서 이 전반적인 기본적인 사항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브리드 전자제어 장치 교환 수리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하이브리드 전자제어 장치의 속을 좀 들여다봤더니 제 속까지 시원해지네요. 그리고 하이브리드에 대한 이해도 더 쉽게 되고요.
속이 시원하셨다니 저 역시 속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안전에 대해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안전 꼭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본 하이브리드 전기장치 교환, 수리, 검사하기에 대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압 케이블 제거 시 록핀을 위로 들고 레바를 돌려 커넥트 부분의 고압 케이블을 탈거합니다. 그리고 전자워터 펌프 탈거를 하기 전에는 기존에 있던 냉각수는 배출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교환이 완료되면 냉각수를 보충, 공기 빼기 작업을 해야 합니다. 워터펌프는 커넥트를 제거한 후 볼트와 연결 호스를 제거해 탈거합니다.
하이브리드 점검 시 안전을 위한 준비는 절연을 위한 절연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이때 구멍 등 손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정비에 사용되는 공구는 절연 테이프로 절연이 될 수 있게 작업을 한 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보호안경을 착용해야 하며 작업 전에는 꼭 고전압을 차단해야 합니다. 배터리 마이너스를 탈거하고 안전 플러그를 탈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거한 안전 플러그는 다른 작업자가 재창작을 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탈거한 본인이 관리해야 함을 꼭 기억하세요.